3월 14일 목요일, 오늘도 행복한 하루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합심하여 먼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 물질뿐만 아니라 영적인 필요까지 채우시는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12주간 시작되는 평원 해병대 교실을 통해 주님 안에서 함께 웃고 나누며 동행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이승미 전도사님과 스태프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해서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을 기쁘게 한 그 나눔의 빈자리는 하나님의 공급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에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렇게 함으로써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선교 헌금에 대한 그의 감사의 답례를 지금 바울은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자, 이 본문을 다룰 때 헌금을 드리는 동기가 왜곡되게 전해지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됩니다. 이 구절을 사용하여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갚으심을 믿으라고 하며 많은 헌금을 강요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헌금을 드린 후 하나님 이 말씀대로 더욱 후하게 돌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은 그런 목적으로 사용돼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채무자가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언제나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고백하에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비단 선교 헌금뿐만 아니라 모든 헌금은 헌금을 드리는 오늘 우리의 태도에 있습니다.
18절에 보니까 향기로운 제물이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자원하는 자세로 선교 예물을 드려 하나님을 기쁘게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위에서 언급한 대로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서 헌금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처럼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 자신에게 맡겨주신 물질을 나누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뭔가 채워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채워주실까요? 여기서 너희 모든 쓸 것이란 말은 필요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욕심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잘 아시고 그것을 채워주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그것은 기본적으로 물질을 포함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의 필요와 더불어 정서적이고 심지어는 영적인 필요까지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가 없이는 풍성한 물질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영혼의 행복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대의 공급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물질을 드리면서도 영적인 부요함을 먼저 구한다면 하나님은 그런 자를 믿으시기에 영적 부요함은 물론이거니와 풍성한 사역을 위해 물질까지도 더 많이 맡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능력을 우리는 날마다 체험하고 경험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헌금할 때 잘못된 기대는 어떤 것인가요? 그렇다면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최상의 드림이 되는 것인가요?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는 말은 어떤 체험을 말하는 것인가요?